안녕하세요. 2025년 9월 넷째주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이재명 대통령이 뉴욕 증권거래소 오프닝 벨 타종 행사에 참여해 글로벌 투자자들을 상대로 한국 경제와 혁신 산업을 소개하며 투자 유치 세일즈 외교를 펼쳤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는 한국의 안정적 금융환경과 첨단기술 산업을 강조하며 해외 자본 유입 확대를 요청했습니다. 두 번째, 미국의 3,500억 달러 규모 대미 투자 요구가 한미 관세 협상을 교착 상태에 빠뜨리며 국내 금융시장 불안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외환 보유액과 재정 건전성을 고려해 무리한 투자 조건을 수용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세 번째, IMF는 한국의 통화정책 완화가 소비와 투자를 회복시켜 경기 부양에 도움이 될 것이라며 2025년 성장률을 0.9%로 전망했습니다. 네 번째, 한국은행 이사는 가계부채 증가와 부동산 시장 불안이 금융 안정 위험을 키우고 있다며 통화정책과 거시건전성 정책의 긴밀한 공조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섯 번째, 중국이 세계무역기구 WTO 개발도상국 특혜를 자발적으로 포기해 국제무역 질서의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이 결정은 중국이 스스로를 선진국에 가까운 위치로 인정했다는 의미를 지니며 주요 교역국과의 협상 방식에도 변화를 줄 전망입니다. 여섯 번째, 미국 GDP 2분기 성장률이 상향 조정되면서 달러 강세가 지속되고 글로벌 환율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유로, 엔화 등 주요 통화가 약세를 보이며 각국 중앙은행의 환율 대응에 부담이 커졌습니다. 일곱 번째, 북한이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개발에 거의 근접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한국과 미국은 군사적 억지력 강화를 위해 정보미사일 방어 협력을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여덟 번째, 북한 외무상이 곧 중국을 방문해 북중 외교와 안보 협력을 한층 강화할 전망입니다. 이 방문은 북미 대화 재개를 앞둔 전략적 행보로 분석되며 동북아 정세의 새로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미국이 비핵화 요구를 철회하면 북미 대화를 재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미국의 제재 완화와 체제 보장을 협상 카드로 활용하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열 번째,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10월 한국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회담을 갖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회담은 미중 간 무역 갈등 완화와 아시아 태평양 경제 협력 논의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11번째, 유엔 총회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남북평화구상 END를 제안하며 군사 긴장 완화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단계적 군축과 경제 협력을 통해 한반도와 동북아의 안정적 평화를 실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2번째, 프랑스가 유엔 정상회의에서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공식 인정해 국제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 결정은 중동 평화협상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관계에 중대한 외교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13번째, 인도네시아 파푸아의 Grasberg 광산에서 대규모 유입 사고가 발생해 2명이 숨지고 5명이 실종되었습니다. 14번째, 슈퍼 태풍 라가사가 대만과 중국 남부, 홍콩 등을 강타해 홍수와 대규모 피해를 남겼습니다. 수십만 명이 대피하고 교통전력망이 마비되며 아시아 지역 경제에도 충격이 예상됩니다. 15번째, 파키스탄에서 기록적인 홍수로 농경지와 공장이 침수되며 국가 경제와 식량 안보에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16번째, 유럽연합 EU과 인도가 9년 만에 자유무역협정 FTA 타결에 근접해 양측 경제협력이 한층 강화될 전망입니다. 관세 인하와 투자 확대가 합의되면 교역량이 급증해 세계 공급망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17번째, 롯데카드와 KT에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이 발생해 금융통신 분야 보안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정부는 재발 방지를 위해 강력한 보안 규제와 처벌을 예고했습니다. 18번째, 인천 송도에서 발생한 사제총기 사건을 계기로 대응 장비와 훈련 부족이 사회적 문제로 지적되었습니다. 경찰은 불법 총기 제작 유통 근절과 긴급 대응 체계 강화를 약속했습니다. 19번째, 대학 교수의 성비위 사실을 폭로한 학생이 공공의 이익을 위한 행위로 인정돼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이번 판결은 내부 고발자의 정당한 공익적 행동을 보호한 사례로 평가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스포츠클라이밍 대표 서채현 선수가 세계선수권 리드 여자부 준결승에 진출하며 세계 정상급 기량을 입증했습니다. 이상 9월 넷째 주 이번 주 주요 뉴스였습니다.